어떤 사람들은 view한다. view. View 뭐야? View A as B지. A를 B라고 여긴다. A를 B라고 여긴다. 어떤 사람들은 old age, 늙은 나이, 노년기야, 노년기. 늙은 나이를 필연적으로 우울하다고 여긴다. 그치? 그럼 뭐야? 노인 equal 우울이야. 나이 들면 우울해진다. 맞는 말이지. 옛날만큼 달리기도 못하고 좀만 걸으면 무릎 아프고, 그치? 그들은 assume that, that절이라고 추정한다. 당연히 그렇다고 생각한다요. Assume은 추정하다. 당연히 그럴 것이라고 여긴다요. 몇몇 사람들은 당연히 that절이라고 생각한다. 어, 뭐 숨어있다. The be the be the be the be the 플러스 비교급 주어 동사 the 플러스 비교급 주어 동사 생략. 이렇게 생략됐어. 뭐뭐뭐 할수록 더 뭐뭐해진다. 몇몇 사람들은 생각해. The older you get. 이때 get은 become의 뜻이지. 뭐뭐하게 되다. 네가 더 나이가 들게 될수록 더 커진다. 뭐가? 이 단어 별표야. Deterioration. 우리말로 뭐야? 저하. 질이 떨어지는 거야. 악화. 우리가 나이가 네가 더 들게 될수록 더 저하가 커진대. 어디서? In quality of life. 삶의 질에서. 삶의 질의 저하가 더 커지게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아, 노인 돼서 우울한 것도 서글픈데 삶의 질도 떨어진대. 삶의 질도 떨어진다고 사람들은 생각한대. 뭐 죽으라는 얘기인가? 그치? Of course, 물론, 물론. It's true that. 얘 좀 쿨한 녀석이야. 인정해. 가주어. That절은 사실이다. 요, 우, 여기까지. 끝까지야. That절은 사실이다. 이 사람 이것도 되게, 되게 좋아하네. The be the be. The 플러스 비교급. The longer you live. 네가 더 오래 살면 살수록 the more opportunity. The be the be the be 얘도 the 플러스 비교급. 더 많은 기회를 너는 가지게 되는 건 사실이야. 이거 잘해야 돼. 잘해야 돼. 네가 더 오래 살면 살수록 더 많은 기회를 너는 가져. 그치? 근데 어떤 기회? 원래 여기 opportunity가 여기 있었거든, 얘가. 그래서 이 of가 사실은 요 opportunity에 붙어 있는 of야. 더 많은 기회인데 어떤 기회? 경험할 기회. 뭐뿐만 아니라 B as well as age. 긍정적인 사건뿐만 아니라 나쁜 사건, 부정적인 사건도 더 많이 가질 기회가 있다. 당연하겠지. 늙으면 옆에 친한 친구도 죽고, 가족이 죽을 수도 있고, 긍정적인 사건뿐만 아니라 부정적인 사건도 더 가질 가능성이 더 커지게 된다는 것은 뭐다? 응, 사실이야, 사실. 나이 들면 그렇게 돼. 그리고 특정 질병들, 얘가 주어지. 나이 들면 병이 따라와, 얘들아. 특정 질병들, 컴마, ache, 통증들. 얘가 A, B, 그리고 고통들, C. 그 다음, disability, 어떤 장애, 몸의 장애, 신체적인 장애들. 주어가 4개야, 얘들아. 특정 질병이나 특정 통증이나 고통이나 장애는 그냥 become이 아니네. Do become. 강조지. 정말로 된다. 얘는 강조의 조동사야. 병이 정말 돼. become 다음에 얘들아 형용사 있어야 돼. become 다음에 명사나 형용사. 더 likely가 형용사야. 그럴 가능성이 있게 된다. Likely. 가능성 있는. 그럴 법한. 뭐와 함께? With increasing age. 늘어나는 나이와 함께. 늘어나는 나이와 함께 고통이나 병이나 장애가 가능성이 커진다. 뒤에 뭐 있어? As do. 뭐뭐인 것처럼, 뭐뭐이듯이. 부사절이네. 근데 순서가 좀 이상해. As 다음에 주어 동사가 순서가 바뀌었어. 도치야. 잘 봐봐. 가족이나 친구나 사회적인 지원도 지원의 losses. 상실도 그렇게 되는 것처럼. 이때 do는 대동사야. 누구 대신? 요 become 대신 쓰인 대동사야. 이거 시험 문제 안 나오면 섭섭하지. 성적으로 찾아갈 거야. 이거 잘해야 돼.
노인들의 고통은 더 가능성이 커진다. 뭐처럼? 가족이나 친구나 사회적인 지지의 상실이 그렇게 강해지는 것처럼, 가능성이 있는 것처럼. 뭐야, 나이 들면 몸도 아프고 당연히 뭐도 한다? 친구나 가족도 없어지는 거야. 상실되는 거야. 그러므로 어느 정도의 some, 약간의 슬픔은 is 뭐다? To be pp 보라돌이 to be pp 수동태지. 약간의 슬픔이 예상하는 게 아니라 예상되어지는 것이다. 어쩔 수 없어. 노인 되면 슬프대. 근데 야야야, 이 사람이 하고 싶은 말은 여기부터야. 여태까지는 뭐야? 노인 되면 우울하다. 몸이 아프다. 가족 죽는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울이란, 우울증이란 is absolutely not. 절대적으로 이건 아니야. 절대적으로 inevitable. 피할 수 없는 결과는 아니다. 노화에 있어서. 이 문장 너무 멋있지 않니? 우울증이란 절대적으로 피할 수 없는 노화의 결과만은 아니다. 노인만 우울해? 너희들도 우울하잖아, 시험 대비할 때. 얼마나 짜증나, 날 좋은데. 도서관에 처박혀서, 그치? 대부분의 증상들은, 우울증의 대부분의 증상들은, 근데 누구 속에서 이거, 얘들아, the 플러스 형용사는 뭐뭐인 사람들이지. Elderly가 나이 든이니까, 나이 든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나이 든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우울증의 증상은 are identical to, 오늘의 단어입니다. Identical to, 뭐뭐와 동일하다. Same same이다. 동일하다. 뭐뭐와 동일하다. 노인들이 겪는 우울증의 증상은 뭐랑 동일해? Those. 증상들과 동일해. 이 those 왜 that 안 쓰고 those 썼어? 정섭 여기 that 안 쓰고 왜 those 썼을까? 과학적으로 설명. 이거 여기 those 왜 썼어? Those. 알았어. 증상이 복수야. 증상들을 받는 얘가 대명사야. 이런 것이 없지. 그치? 증상과 비슷하대. 어디에서? People of all age. 모든 나이대의 사람들의 증상과 비슷하다. 그러니까 노인이 겪는 우울증이 특별한 게 아니야. 모든 나이의 사람들이 겪는 증상과 동일해. 노인만 우울한 게 아니다. 야, 이 글의 결론은. 근데 노인들이 하지만만만 야, 두 번이나 지금 접고 있어. 하지만 the elderly, 얘가 2019년인가 20년 수능이었지? The elderly는 복수명사야. 노인들. 그래서 are 써야 돼. are. 나이 든 사람들은 are more likely to 뭐뭐뭐 할 가능성이 크다. 유후, 끝까지다. 노인들은 뭐뭐 할 가능성이 크다. 노인들은 근데 뭐에 집중해? 여기에 집중해. Physical. 신체적인 것. 왜? 몸이 아프니까. 그치? 젊은이들은 뭐 미래에 대해서 우울하지만 노인들은 몸이 아파서 걱정해. 그치? 그래서 신체적인 것에 집중하고 and talk about 이야기할 가능성이 있대. 얘랑 얘랑 병렬이지. 노인들은 신체적인 것에 집중하고 뭐에 대해서 얘기하냐면 이거에 대해서 그들의 ache and pain, 그들의 신체적인 고통이나 그들의 통증이나 고통에 대해서 얘기할 가능성이 있다. Rather than 뭐뭐뭐라기보다는, rather than 뭐뭐뭐라기보다는, rather than their feeling or despair 절망감의 감정보다는, 절망적인 감정보다는. 몸이 아픈 거야. 그러니까 20, 30대는 절망적인 감정 때문에 우울해. 그치? 부장한테 까이고 동료한테 배신당하고. 근데 노인들은 그게 아니야. 몸이 아파, 우울해. 그치? 게다가 끝이네. Furthermore, 게다가 야, 연결어 몇 개야. 게다가 elderly people, 노인들은 주로 표현한다. Regret, 후회와 remorse, 양심의 가책. 이 단어는 책에는 나오거든. 양심의 가책. 아, 내가 그때 왜 그랬을까? 내가 내 그때 아들을 내가 왜 팼을까? 후회랑 양심의 가책을 표현한대. 뭐에 대해서? 과거의 사건들. In their lives. 그들의 삶에서. 자신들의 삶에서의 과거의 사건에 대한 후회와 양심의 가책에 대해서 표현합니다. 이 글의 주제는 노인의 우울증에 대한 어떤 특징이지. 오케이. 이 단어는 모르면 안 됩니다. Evitable은 피할 수 있는, inevitable 불가피한, 노화는 불가피한, depressing 얘들 ing야. 우울한. 네가 나이를 더 들수록 뭐 해진다? 삶의 질의 저하, 저하가 더 커진다. 저하, 악화.
더 오래 살수록 뭐가 커진다? 더 그럴 가능성이 커져. 여기 of 있어야 된다 그랬지? Of가 여기, 원래 얘가 여기 있었던 거라 그랬어. 그치? 나이가 들면 긍정적인 사건뿐만 아니라 부정적인 사건도 경험하게 돼. 그치? 그리고 이거 제일 중요해. 도치. Do 주어. 그 do는 대동사야. 여기 아 있으면 이제 얘들 다 틀려. 앞에 동사가 일반 동사니까 do 써야 돼. Do. 그치, 윤혁아? 윤혁아, 1시에 잔 건 일찍 잔 거야? 보통 공부하다 한 3, 4시에 자니까, 그치? 알았어. 연결어 잔치 열렸다. 준범아, 여자친구니? 준범아, 누가 이렇게 카톡을 하니? 승민이니? 아, 개자식. 아니, 온 첫날부터. 걔 누구 친구야? 어? 민영이 친구야? 아, 나 진짜. 친구 아니라고? <laughs> 우울증은 뭐다? 노인의 노화의 결과는 아니야. 절대적인 그런 불가피한 결과는 아니야. Those. 여기 those 왜 썼다고? 증상들이랑 복수라서 those. 아, 연결 또 있지. 야, 사총사야? 사총사? 사총사. 학교에서 또 연결어 맞네. 이 중에 두 개만 내볼까? 일단 내는 거지. 노인들은 뭐를 말한다? 후회와 양심의 가책. 지우고. 오케이.